헤헤, 여기 뭐 마늘 선별 나가신드라 고생 많습니다, 형수님.
예.
하하, 이래가 의성 사람들, 대한민국 사람들, 우리 쌍둥이네 의성 육쪽 햇마늘 이거 맛 좀 많이 봐야 될 낀데.
아, 그럼요.
그렇죠. 전지가 여기 있어. 말 시키면은 그 헤아리는 때 헷갈리시겠죠?
예.
<laughs> 그거 이제 머리만 요리 잘랐을 경우에는 한 3kg 지난번에 보니 나가던데 그 정도 되는 물량이에요. 그죠?
예.
선별하면, 그죠?
예.
3kg 정도의 한 접이 3kg짜리 뭐 이런 식으로 팔더라고 보니까.
예. 한 접에.
그리고 요거는 한 접에 3kg 된다고 그 판매를 하는 것들이 이제 3kg 이상 되는 것들이 걸려지는 거다. 그죠?
예.
예.
저희는 다른 사람들보다 마늘은 조금 잘, 씨알은 좀 잔택이에요.
아, 씨알은 좀 잘지만 맛하고 보관 기간은 어디 가도 안 지는.
예. 예. 안 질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그게 이제 한 접이에요?
예.
아.
그래, 이제 우리 그
이거,
고객님들이 구입을 하면 이렇게 선별을 해서 이제 딱 또 이래 대를 최대한 많이 놔두고 잘라 가지고 이제 박스에 그런 식으로 어떻게 포장하는지 보여주시는 거죠.
예, 예, 이거 될 수 있는데, 예, 이렇게 해서 이제 놔두면 아무리 해도 이 보관이 안 상할 거예요.
예. 예. 그 안 상해요. 보관이 오래 가요. 아,
대충 보면 보관 때문에 많이 제가 하거든요.
그렇죠. 예.
저희는 이렇게 해서,
이게 뭐, 이게, 아, 그렇게 놓는구나. 한 접이 100개예요. 그죠?
예, 100개입니다.
보통 넣으면 100개 넣어요. 101개쯤 넣어요.
아무래도 한두 개 더 이어드리지요.
<laughs> 한두 개, 혹시 뭐 모자랄지도 모르고,
이게 왜 그러냐면 시알리다 보면 또 실수가 할 때도 있거든요.
실수하되 있지만, 그 실수라는 게 한두 개 더 들어가면 더 들어갔지, 덜 들어갈 일은 없죠.
예, 예, 그런데도 뭐, 이게, 그래, 혹시나 싶어서, 예,
혹시나 싶어서, 그 한두 개 이제, 한두 통을 더 넣네, 그죠?
한두 개, 예, 대여입니다. 저희는 뭐, 어떨 때는 뭐, 5통도 였고, 뭐, 예,
다섯 통씩도 더 넣고, 그러면 105개도 넣고, 그렇구나.
예,
그래서 뭐, 사시는 분들, 썩을까봐는 걱정 안 해도 된다, 그죠?
예, 예,
한 접에 3kg, 그러면은 뭐 100개 이상 되고, 통수는.
예,
그러니까, 썩지는 않은 거고, 제일 맛나는 의성 마늘소의 거름을 먹고
예,
자란 의성 육쪽 햇마늘입니다. 자, 야, 그렇게가 이제 포장해서 집으로 배달되면, 예,
예. 요렇게 해서 위에 뚜껑 딱 덮어가지고, 그래 배달합니다.
덮어가지고, 그래, 배달되면, 받은 분들은 급하게 먹을 거는 몇 통 까가지고 냉장고 넣고, 나머지는 베란다에 뭐, 이렇게 묶어가지고 바람 좀 슬슬 통하도록 달아놓으면
예, 예. 묶어가지고 이어놓으면 더 좋을 거예요. 예.
이게 내년까지도 이제 안 상하고 가는 거다, 그죠?
예, 저희는 이 꽃대도요. 이거 꽃대도 이걸 가지고 저걸 씨마늘 종자를 하거든요.
씨마늘을 만든다 하셨죠? 요거를, 요때 요거를 심으면 내년에 한 알이 나오고, 통마늘이 나오고, 그 통마늘을 다시 심으면 요렇게 되니고, 3년 만에 이렇게 크는 거다.
예. 통마늘이나. 예, 통마늘 알이 나오고. 심어, 예.
그죠?
예.
요서부터 해가지고.
예.
그렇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요 한번 보여줘봐요.
예.
요거를 심으면 한 알이 나오고, 내년에 그 나왔는 걸 다시 심으면 6쪽이 나오니까 3년이, 여기 3년이 지나야 야가 되는 거다.
예.
그죠?
예.
그렇네. 아, 대단하십니다.